요즘 하여튼 시장이 너무 좋아요. 지금 코스피가 3년 5개월 만에 지금 3,000선을 돌파해서 아주 파죽지세로 상승하고 있는데 좀 이런 일이 좀 드문 케이스죠?
이 정도의 상승 각도는 거의 뭐 10년에 한 번, 5년에 한 번 진짜 나올 만한 상승 각도고요. 이제 일봉으로 제가 한번 차트를 기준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이 차트를 보시면 이게 일봉 차트거든요.
네.
코스피 일봉 차트를 이게 길게 늘려뜨리면 거의 뭐 한 90년대 초반부터 길게 늘려뜨리면 지금 여기가 이제 우리 한 4월 9일 저점부터의 상승 각도예요.
네.
한 두 달 만에 35%가 올랐거든요.
아, 네.
2280포인트에서 오늘 종가 기준으로 3100까지가 한 35% 올랐습니다. 4월 9일부터 6월 24일이니까 뭐 두 달 보름 정도죠. 두 달 보름에 35%가 올랐는데, 이 정도의 상승 각도는 여기 보시면 2020년도죠. 2020년도에 코로나 저점에서 출발했을 때 약 두 달 만에 막 30% 오르고 조정받다가 또 오르고 해서 1400포인트대에서 3000포인트대까지 지수가 두 배 오르는데 한 1년이 좀 안 걸렸었거든요.
네.
그때가 그렇게 가파르게 올랐었고요. 그 다음에 가파르게 올랐을 때가 사실은 2008년이에요. 그래서 아까 제가 한 5년, 10년에 한 번 오른다라는 게 코로나 때는 2020년이니까 정확히 5년 전이고요.
네.
2009년은 또 2020년에서 거의 11년 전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5년에 한 번, 10년에 한 번 나오는 각도고, 글로벌 금융위기 저점부터 그 저점이 한 900포인트 정도 잡으면 되거든요. 그 900포인트에서 2000포인트 가는데 역시 한 1년, 1년 반 걸렸거든요. 그 당시에도 지수가 두 배 오르는데 1년에서 한 1년 반 걸렸고요. 그리고 그 직전은 그럼 언제냐? 그 직전은 이제 밀레니엄 파동 때 2000년도에 500에서 1000까지 역시 한 1년 걸렸고요. 그 직전이 이제 저때죠.
네.
IMF 금융위기 때 한 280, 300포인트에서 1000포인트까지 지수가 3배 오르는데 한 1년, 1년 반 걸렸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은 이 정도의 상승 각도는 제가 보기에는 정말 지수가 50% 이상 오를 때 나오는 상승 각도인데 이미 35%가 올랐죠.
네.
그러면 이제 한 조금만 더 오르면 지금부터 한 10%도 안 남았습니다. 왜냐하면 역사적 신고가가 3300포인트인데 3000 기준으로 10%만 올랐으면 됐는데 오늘 이미 3000 기준으로 3%가 올랐어요. 그래서 3100포인트가 됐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는 뭐 한 6, 7%만 오르면 역사적 신고가가 나오는 거죠. 그럼 역사적 신고가를 뚫는다는 얘기는 사실 매매 기법 중에 특히 강세장, 추세, 상승 추세장에서 진짜 잘 먹히는 게 신고가 매매 기법인데요.
신고가를 뚫을 때 overshooting이 나오고 그로부터 1, 20%는 쉽게 가기 때문에 신고가를 뚫는 종목을 잡아라, 뭐 이런 게 신고가 매매 기법인데 그게 이제 지수에도 적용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수에서도 신고가를 뚫으면 overshooting이 나오는데 그럼 3300에서 overshooting이 나오면 한 3500까지는 간다는 얘기죠.
아,
그래서 어찌 보면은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음,
지금 오늘까지 3100으로 왔는데 3300 뚫고 3500까지 매일매일 올라간다라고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분명히 조정은 있겠죠. 근데 그 조정이 있을 때 우리가 보통 조정장이나 하락장에서는 저 조정 끝에, 하락장에서는 조정 끝에 뭐 전고점을, 전 저점을 뚫고 급락이 나오면 어떡하지라는 걱정, 또는 조정장에서도 위로 오냐 아래로 오냐의 방향성이 없을 때는 조정 끝에 위로 못 올라가고 아래로 내려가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이 있는 반면에 지금 장은 사실은 조정 이후에 다시 올라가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보여져서 뭐 조정받고 또 가고 조정받고 또 가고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3300을 돌파하고 overshooting이 나오는 신고가, 역사적 신고가 단계로 갈 수 있는 굉장히 강한 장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렇죠. 음. 그러니까 각도의 추세를 보면은 더 강하게 계속 올라갈 각도다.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그게 이제 추세의 힘인데요. 이 초반부의 추세가 강할수록 이 추세가 길게 갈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의 각도라면 여기서 끝나지 않을 확률이 높고, 이거는 뭐 차트로만 설명드리면 뭐 차트가 뭐 100% 다 맞는 뭐 점장이 도사도 아니고, 그러면 국내 또는 국외의 여러 가지 정세로 봤을 때도 제가 아마 8.15에 이제 뭐 몇 달에 한 번씩 나오는데 올해도 아마 나온 적 있었겠죠.
네, 네,
그래서 올해 가장 큰 이슈는 국내적으로 국외적으로 구분을 한다면 몇 달 전 기준으로, 국외 기준으로는 사실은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압도적으로 우리 시장에 또는 글로벌 시장에 영향을 미쳤었고요.
그렇죠.
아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4월 9일의 저점, 우리나라 지수대로 2280포인트를 하향 돌파했던 4월 9일의 저점이 바로 트럼프의 관세 정책에서 상호 관세로 뭐 우리나라나 일본은 뭐 25%, 26%, 심지어 중국은 뭐 145, 155까지 올라갔었던 딱 그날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날부터 두 달이 됐는데 왜 이렇게 올랐어?
네,
트럼프가 계속 유예를 시켰잖아요. 심지어 중국과도 유예를 시킨 거죠. 그래서 유예의 결과가 아직은 확정이 안 됐지만 제가 보기에는 만약에 긍정적으로 풀린다면 트럼프의 관세 정책에 대한 악재는 악재의 소멸이 호재니까 더 이상 악재 역할을 못하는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고요.
네,
그 이후에 이제 하나 더 악재가 나왔던 거죠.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을 넘어서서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이 시작됐는데, 뭐 우리가 보기에는 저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라는 일요일의 그 미국의 이란 공습이 어찌 보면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해서 또 빨리 또 끝내나?
음,
뭐 이런 또 분위기로, 역시 그것도 악재의 소멸이죠. 아직 100% 확정된 건 아니지만 거의 뭐 언론을 보면 90% 정도는 이란과 이스라엘의 적어도 휴전은 거의 확정되지 않았나 싶어서 그게 오늘 또 반영이 된 거죠. 그래서 어찌 보면 대외적으로 가장 걱정했던 트럼프의 관세 정책, 두 번째는 중동의 지역 리스크, 이런 것들이 좀 해소되는 국면이고요. 국내적으로는 사실 몇 달 전 기준으로는 새 정부가 출범하면 누가 되든 일단 보너스 효과가 있다.
네.
과거 정부에서도 물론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여러 명이 있었지만 한두 분의 취임 초에는 그렇게 막 효과를 못 본 적은 있지만 통계적으로는 사실 효과를 본 게 맞고요.
허니문 효과.
특히 1, 2년 정도는 장이 좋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거든요. 우리나라의 정치 구조상 대통령 5년 단임제이기 때문에 대통령의 취임 초기 1, 2년이 강했고요. 그리고 대통령의 취임 말기 1, 2년이 우리가 보통 말하는 레임덕 현상으로 경제도 안 좋았었을 때가 많습니다. IMF도 김영삼 정권의 후기였고요. 그리고 또 뭐 그 글로벌 금융위기도 사실은 어찌 보면은 이명박 전 대통령이 취임하기 직전이니까 뭐 그런 대통령의 후기, 그리고 또는 그 다음 대통령의 초기 때 좋고 안 좋고가 확률적으로 되게 높았는데, 그런 관점에서 연초부터 사실 저는 올해 이제 5월 달에 대통령 선거가 확정이 됐었으니까 그러면 그건 이제 호재란 얘기죠.
네.
근데 이제 실제로 뚜껑을 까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강해서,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는 구별을 해야 돼요. 과연 미국 증시가 강한 거 정도로 따라가는 강세장이냐, 아니면 우리가 훨씬 강하냐. 그걸 발라낸다면 국내의 효과가 분명히 있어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네.
정확히 발라내는 방법은 미국 증시와 우리 증시를 비교하면 되거든요.
그렇죠.
한번 비교를 해보면 뭐 미국은 나스닥을 우리가 더 많이 보니까 나스닥 시장을 본다면 연봉으로 치면은 미국 나스닥은 올해 1월 1일부터 오늘까지 1%가 올랐습니다. 1%.
아, 그래요?
나스닥은 1%가 올랐어요. 그러면 우리 거래소를 1년으로 본다면 29.35%가 올랐습니다.
거의 제자리네. 아, 30%가 오른 거네.
그러면은 미국 시장에 1월 1일 날 투자하신 분과 우리 증시에 1월 1일 날 투자하신 분은 30%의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렇죠.
심지어 우리 4월 9일 급락장을 고려했을 때를 반영한다 하더라도, 이 얘기는 제가 사실 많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작년에는 우스갯소리로 우리나라 증시의 종목을 다 팔고 미국 증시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국장 탈출은 지능순이다라는 이런 좀 약간 조롱을 한국 증시 투자하는 분들한테 많이 했었거든요.
그렇죠.
그거를 사실 견딘 분들은 지금 어느 정도 되갚을 만큼 강하다. 무슨 뜻이냐면 아직도 한국증시 안에 국장 진입은 진흥수지인데 아직도 국장을 안 하고 있어라고 말할 정도로 미국은 올해 대표적인 지수인 나스닥이 1% 올랐는데 그에 반해 우리 가장 대표적인 코스피 지수는 29%가 올라서 야 그럼 다른 나라는 어떤데? 대만과 일본도 상황은 비슷해요.
네.
미국과 비슷하고 우리나라가 압도적으로 많이 올랐습니다.
하긴 올해 들어서 그 상승률은 우리가 세계 1위라고 네, 그러더라고요.
네.
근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새 정부가 들어서면서 또 여러 가지 그 기대하는 게 있잖아요. 뭐 추경에 대한 거라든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들.
네.
그래서 뭐 정부의 그 목표, 뭐 코스피 5천을 목표로 또 일단 제시를 했으니까 공약으로 이러저러한 것들이 맞물려서 정말 4천, 5천 이게 가는 거 아니냐에 대한 기대감들이 좀 커 있거든요. 어떻게 봐야 될까요?
저는 사실은 이제 5,000포인트 <laughs> 이거는 어떻게 보면 그냥 정해진 숫자예요. 그걸 6,000이라고 할 수도 있고 만이라고 할 수도 있고 4,000이라고 할 수도 있고, 보통 우리가 연초에 이제 증권사들의 올 한 해의 예상 밴드를 증권사별로 보면 전해 종가 지수에서 위아래로 5% 좁게는 또는 넓게는 위아래로 10% 이렇게 잡거든요.
음,
그 수치가 사실 큰 의미는 없어요. 그래서 사실 지금 5,000포인트를 간다, 6,000포인트를 간다 보다 더 중요한 건 이제 상승을 하느냐 못하느냐가 사실 가장 중요한데요. 저는 당연히 상승장이라고 봐요. 왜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차트적인 입장에서는 이렇게 강한 각도의 상승 추세가 나왔다는 얘기는 일단 상승장에 진입을 한 거거든요.
네,
그러면 상승장에 진입을 했다는 얘기는 보시면은 4월 9일을 기점으로 봐도 돼요. 4월 9일까지는 올라간 게 하나도 없었으니까.
그렇죠.
그러면 4월 9일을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두 달 보름이 됐거든요. 두 달 보름 만에 끝나는 상승장은 없거든요. 근데 이 말씀을 제가 언제 진짜 많이 드렸냐면, 제가 사실은 코로나 2000년도부터 이렇게 좀 유튜브 채널에 많이 출연을 했었어요.
네,
그래서 2000년도에 유튜브 채널에 출연을 했을 때 그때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요.
네,
보세요. 요 2020년도 1400에서 예를 들어 이 정도 이제 2000을 와요.
음,
그러면 1400에서 2000을 오면 거의 35% 정도 올랐겠네요.
네,
1500에서 50%가 750이니까 한 30%, 35% 올랐을 때입니다. 그러면 요 정도에 이제 예를 들어 2000 정도의 방송을 나가면 이 정도에 왔으면 꺾이는 거 아니냐. 근데 이평선이 정배열로 바뀌어가고 있고 바닥에서 30%나 올랐으면 상승장으로 전환한 거고, 상승장은 1년 이상 갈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굉장히 많이 드렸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2000에서 이제 2500까지 옵니다. 요 2500의 시점을 보면 완전 정배열이 돼요. 완전 정배열이 되고 그 직전 저점이 얼마였냐면 2500이었어요. 그러면 이제 그 당시에 많은 분들이 야, 우리 직전 저점 2500까지 왔는데 여기서도 어떻게 더 갈 수 있냐.
음,
더 가죠. 왜? 상승장이 몇 달 안 됐잖아요.
그렇죠.
상승장이 1년은 갈 텐데, 그리고 이 정도의 각도라면 충분히 더 갈 수 있고 완전정배열인데, 그래서 2500이 정확히 3300을 찍은 게 2021년 7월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1년 3, 4개월 동안 상승을 했다는 얘기고요. 상승 퍼센트는 1400에서 3300이면 100%가 넘죠. 100%가 넘습니다. 그러면 그때의 차트와 지금 비슷한 상승 초입이라고 봤을 때 2280에서 100%면 4500이거든요.
네.
그래서 어찌 보면은 뭐 4000, 5000을 간다 못 간다 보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정도의 각도라면 3300은 충분히 돌파할 확률이 높고, 3300을 돌파하면 저는 3500에서 4000 사이는 갈 확률이 높다고 봐요. 근데 이제 뭐 4000 이상은 뭐 그때 가서 판단할 문제지만 지금 정도의 차트라면 3500, 4000 사이는 갈 확률이 높은데 이제 언제 가냐의 문제인데 뭐 하반기에 갈 확률이 높다고 봐요.
그렇죠. 일단 그까지라도. 음.
그게 퍼센트로 그렇게 높지 않은 게 지금 두 달 반 만에 35%가 올랐잖아요.
그렇죠.
그럼 지금 3100에서 20%가 오르면 620이 올라야 돼요. 그러면은 3100에서 620 오르면 3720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말했던 3500에서 4000 사이는 지금 두 달보다 오른 것보다도 훨씬 적은 35%를 두 달에 올랐는데 하반기까지 지금 6개월 이상 남았잖아요. 20%만 오르면 3700이니까. 그래서 제가 가시권에 들어온 거는 3500에서 4000 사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또 하나는 지금의 시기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새 정부 출범만 있는 게 아니에요. 뭐가 있을까요? 금리 인하 시기죠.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미국에서 트럼프의 관세 정책에 대한 악재 또는 뭐 중동이나 러시아의 그 전쟁 리스크에 대한 확전만 없다면 결국은 정말 큰 호재인 금리 인하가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장은 어차피 확률적으로 100%는 없지만 약 7대3 정도로 확실한 상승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